진정한 명의는 병의 증상만 고치지 않고 병의 근본적인 원인을 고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환자가 몸이 아파서 의사를 찾아갈 때 일반적인 의사는 그 환자가 가진 증상만 치료하겠지만 명의는 그 상황에서 왜 그런 증상이 나타난지 바로 파악해서 환자에게 정말로 필요한 치료를 한다는 의미의 말입니다. 하지만 모든 의사가 이런 실력을 다 갖추고 있는 건 아니죠. 어떤 이들은 원인까지는 파악할 수는 있겠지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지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식과 경험과 또 실력이 모두 다 동반되어서 증상뿐만 아니라 원인까지 다 고칠 수 있는 사람만이 명의라고 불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우리 영혼의 진정한 명의가 되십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병도 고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정말로 고칠 수 없는 병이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저는 저와 여러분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것 다 주님께 갖고 나가서 우리의 진정한 병 고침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가장 많이 하시던 일들 중 하나였던 치유 사역에 관한 말씀입니다. 공관복음 가운데 오늘부터 시작한 마가복음의 가장 큰 장점은 하나님이 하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또 그리스도의 되심을 강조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믿는 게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급한 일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책 가운데 곧 그리고 즉시라는 표현을 가장 많이 사용하기도 하죠. 그래서 같은 공관복음 마태복음과 또 누가복음의 말씀에서는 예수님의 출생에 대해 다루고 또 족보도 기록해 놓았지만 마가복음 말씀에서만 이 부분을 건너뛰고 바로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 시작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내용들을 보면은 저자가 예수님의 능력에 대해 자세히 기록해 놓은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저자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라는 사실을 보여주려는 의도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 또한 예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구절로서 중풍병자 한 명을 치유하는 사건에 대한 말씀입니다. 일 절에 보면 수일 후에라고 시작하는데 이것은 본문 말씀 이전에 있었던 일과 어떤 일과 연계되어 일어나는 사건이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우리, 우리가 오늘 본문 이전의 말씀을 보면은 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그때에도 예수님께서 전도 여행 가운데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고 또 나병 환자도 고치는 일을 행하십니다. 그러니까 좀 전에 나눈 마가복음의 특징처럼 예수님의 능력을 아주 잘 보여주는 일로 기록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도 계속해서 예수님의 그 능력을 나타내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나병 환자를 치유하신 소식을 듣고 사람들이 그 소식을 듣고 예수님께 몰려들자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있던 그 동네에서 편하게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난 후 오늘 본문에서 다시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셨고 어느 한 집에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 방문은 일 장 마지막 부분에서 일어난 그 현상들 때문에 예수님은 가버나움에 들어가신 그 사실을 사람들에게 굳이 알리고, 알리기를 원치는 않으셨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늘 그랬듯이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 예수님이 그곳에 들어간 사실을 알게 되었고 또 그곳에 모여들어서 결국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을 다시 가르치기 시작하시죠. 하지만 이때 예수님을 찾은 어떤 네 명의 사람들이 도착하는데 그들은 중풍병자 한 명을 메어서 도착합니다. 하지만 그곳에 사람들이 꽉 차 있어서 예수님이 가신 곳으로 갈 수 없게 되자 그들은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내죠. 바로 지붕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지붕을 뜯고 구멍을 내어서 그들이 메고 온 그 중풍병자 한 명을 예수님 계신 그곳에 내려서 예수님께서 이 환자를 불쌍히 여겨서 치료하기를 원했던 것이었죠. 그래서 오 절 말씀에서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하지만 이 장면은 논란 한 가지가 일어났는데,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이 말씀은 중풍병자의 병을 치유하신 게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와 그가, 그를 데리고 오는 그 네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여기서 너의 병이 나았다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네 죄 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본 서기관들이 속으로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죄 사함을 선포할 수 있는데 그가 누구길래 감히 죄 사함의 선포를 할까라고 생각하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이 행동을 가지고 신성 모독이라고 여기기 시작을 하죠. 하지만 그들이 이런 생각을 간파하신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그들에게 반문을 하시는데요. 구 절의 말씀입니다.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다 하는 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거지, 가지고 걸어가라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 물론 이 두 가지 말 중에서 더 쉬운 말은 아마도 죄사함이란 말일 거라고 서기관들은 생각할 겁니다. 왜냐하면은 몸에 대한 치유는 증거가 바로 보여서 쉽게 속일 수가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죄사함의 말은 그저 말로만 할 수 있을 뿐더러 그 누구도 죄사함의 증거가 무엇인지 모르고 또 볼 수 없기 때문에 쉽게 넘어갈 수 있다라고 서기관들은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그들의 마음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에게 질문을 던지셨던 것이었죠. 그러면서 십 절 말씀에서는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라고 하시면서 예수님의 서기관들이 던진 그 질문의 의도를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십니다.
이것은 마가복음에 쓰인 목적과 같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또 그리스도 되심을 보여주는 성경 구절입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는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이 있을 뿐더러 하나님이 주신 죄사함의 권세도 정말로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 절 말씀에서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노라라고 선포하셨지만 십일 절에서는 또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고 하시면서 그의 병도 정말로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중풍병자가 일어난, 중풍병자가 일어난 사람들 앞으로 걸어 나갔을 때 주님께서 의도하신 이 십이 절에서 일어났죠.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은 병이 치유한, 병이 치유가 필요한 중풍병자에게 죄사함을 먼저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일 장에서는 나병 환자, 나병 환자에게 깨끗함을 허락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환자들에게 단순히 몸의 치유만 허락하신 게 아니었죠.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이유와 목적을 생각해 볼 때 예수님께서는 단지 치유의 역사를 위해 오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은 치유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죠. 몸의 병은 다른 의사도 다 고칠 수 있습니다. 물론 병의 심각도에 따라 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몸을 고치는 의사라면은 어느 정도의 치료는 최소한 가능합니다. 하지만 죄를 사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군가의 죄를 용서하고 또 그의 의로움을 선포하기, 선포할 수 있는 자격은 죄가 없고 또 죄에서 완전히 자유로운 사람뿐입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은 인류 역사상 존재하지 않는 게 사실이죠. 오직 단 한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상황에서 알고 계셨습니다. 나병 환자, 중풍병자, 서기관, 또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했던 것은 병의 고침이 아니라 죄사함이라는 사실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죄사함을 허락하셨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오직 예수님만 허락할 수 있는 죄사함의 은혜야말로 죄라는 우리의 모두, 우리 모두의 근본적이고 또 고질적인 병을 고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로 죄의 문제를 제일 먼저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괜찮겠지, 나는 그 병에 걸리지 않았겠지라는 생각을 갖지 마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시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주님의 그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하나님의 물질적 그리고 물리적 도움만 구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그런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가장 정말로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인지 생각해 볼 때 오직 주님께서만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죄사함의 은혜를 가장 귀하게 여기고 매일 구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현 상황에 맞춰서 다른 도움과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하지 말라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그런 기도도 중요하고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런 기도들보다도 제일 먼저 하나님께 우리 죄를 고백하고 내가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다라고 고백하여서 나의 죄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더욱 감사해야 합니다. 본문에서 중풍병자가 자신의 병을 고침받을 수 있다는 믿음으로 더 큰 은혜를 받은 것처럼 우리도 주님이 허락하신 그 구원과 용서라는 가장 큰 은혜를 믿음으로 구해야 됩니다. 주님은 이미 용서와 은혜를 십자가에서 다 완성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앞으로 할 일은 매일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모든 은혜에 감사하는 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완성하시는 완성하신 십자가의 최고의 사랑 앞에 나아가서 모든 걸 다 고백하고 다 간구하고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